네, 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일 년 와일드카드 시리즈가 어, 두산 베어스의 승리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이 년 연속으로 준 플레이오프에서 잠실 더비 엘지와 두산의 맞대결이 펼쳐지게 되겠는데요. 역시 뭐 예상했던 대로 뭐 두산, 키움 좋은 팀들이지만 와일드카드 시리즈에서는 이 사 위와 오 위의 맞대결에서는 한 번도 오 위 팀이 사 위 팀을 두 번 연속 꺾고 어, 준 플레이오프에 진출한 적은 없다는 거를 이번 시리즈에서도 다시 한번 보여줬던 것 같고, 제가 봤을 때는 뭐 키움도 뭐 강력한 또 집중력을 통해서 일 차전을 가져갔고, 이 이천십육 년에 기아에 이어서 처음으로 또 오 위 팀이 일 차전을 잡게 됐습니다만, 역시 두산도 이 집중력이 있는 이 투타 조화로 어쨌든 이 차전을 잡아내면서 두산 베어스가 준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게 됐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이천이십일 년 준 플레이오프도 두산이 어, 진출을 확정 지으면서 이 년 연속으로 엘지와 두산의 이 잠실 라이벌전이 치러지게 되겠는데요. 준 플레이오프에서 지난해는 사실은 상황이 정반대였죠. 두산이 삼 위를 확정 지었고 엘지는 최종전에서 사 위로 내려오면서 키움과의 와일드카드를 치렀고 와일드카드를 연장 접전 끝에 이기고 올라왔습니다만, 두산이 이제 포스트 시즌 필승 카드로 내세운 플렉센이 일 차전에 나왔고, 엘지는 일 차전 켈리가 와일드카드에 등판을 했기 때문에 이민호 선수가 일 차전에 나왔고, 이 차전에는 알칸타라와 윌슨의 맞대결. 사실 윌슨은 이때 거의 뭐, 네, 부상을 안고 던졌던 사실상 그런 몸 상태였고 복귀전이기도 했습니다. 네, 시즌 말미에 부상으로 인해서 아웃이 되기도 했었는데, 그러면서 이제 선발 매치업은 올해와 다르게 두산이 좀 우위에 있었다. 그리고 두산이 올라갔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. 일 차전 플렉센에 꽁꽁 묶이면서 사 대 영의 완패를 당했습니다. 그리고 이 차전에서는 윌슨과 진해수가 무너지면서 팔 대 영, 어, 초반에 많은 점수를 허용했고, 이때 왜 진해수를 내리지 않았냐 이런 얘기들이 참 많았고요. 결국에는 엘지가 이 라모스, 뭐 채은성, 김현수 이런 선수들의 홈런포 네 방으로 팔 대 칠까지 추격을 했는데 막판에, 어, 추격에서 동점 역전을 하지 못하면서 결국에는 구 회 또 추가점을 내주고 구 대 칠로 패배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서 두산이 플레이오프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. 어, 사실은, 어, 지난해가 이 위를 했었더라면 일 차전부터 플레이오프를 켈리가 시작을 하고 했으면 뭐 전혀 다른 결과가 나왔으리라 보는데요. 어쨌든 뭐 지나간 일이긴 합니다만, 네, 그래서 올 시즌은 그래도 준 플레이오프 일 차전을 뭐 수아레즈 또는 켈리 이렇게 외국인 원투펀치가 정상적으로 가동될 수 있는 부분에서는 지난해보다 나은 상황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
그래서 일단은 두산과의 어, 포스트 시즌 맞대결을 정리해보면요. 구십삼 년도 준 플레이오프 때 삼 판 이 선승제로 엘지 트윈스가 플레이오프에 진출했고요. 구십팔 년 준 플레이오프에서 이 승 거두면서 엘지 트윈스가 플레이오프에 진출했었습니다. 이 시리즈가 오비베어스의 마지막 경기였고 이후에 이제 두산으로 팀명을 바꿨죠, 두산이. 그리고 김재현 선수가 시리즈 엠브이피가 되었었습니다. 이천 년대 들어서는 두산이 세 번을 내리 이겼습니다. 이천 년 플레이오프, 당시에는 이제 양대리그였기 때문에 플레이오프가 칠 판 사 선승제로 치러졌는데요. 두산이 육 차전까지 가는 끝에 엘지를 꺾고 한국 시리즈에 진출했고 현대에게 졌죠. 결국에는 시리즈 엠브이피는 심정수였고, 이천십삼 년 플레이오프 기억나시죠? 그때는 이제 엘지가 직행으로 이 회 갔고 두산은 이 준 플레이오프에서 히어로즈 넥센을 꺾고 올라왔는데 일 차전 패배, 이 차전 승리, 삼, 사 차전 내리 패배하면서 결국에는 두산이 한국 시리즈를 갖고 엠브이피는 유희관이었습니다. 그리고 지난해 준 플레이오프는 두산이 이 승을 하면서 오재원이 엠브이피를 받았고 어, 엘지 트윈스가 또 준 플레이오프에서 고배를 마시게 되는 시리즈였습니다. 자, 일단은 이 준 플레이오프가 치러지기 전에 제가 이제 상대팀 전력을 <laughs> 좀 그래도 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와일드카드 시리즈를 두 경기 모두 풀로 시청을 했는데 결국 뭐 일 차전, 이 차전 모두 많은 득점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반대로 생각하면 역시 단기전에서 중요한 건 투수력이다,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양팀 상황을 보면요. 로켓이 두산은 미국에 갔고 미란다가 어깨 통증으로 와일드카드 엔트리에 못 들어갔고 요키시가 최종전에 나왔기 때문에 와일드카드 등판이 어려웠고 브리검이 미국을 가버리면서 일단은 양팀의 원투펀치가 공백이 있었고요. 뭐 안우진, 곽빈 이런 어린 선수들이 잘 던져주긴 했습니다만 결국에는 두산은 일 차전에 필승조 홍건희, 이영하, 김강률 라인에서 실점이 나오면서 어, 키움에게 한 판을 내주게 되었고, 반대로 키움은 이 차전에 정찬헌을 냈습니다만 정찬헌이 조기 강판되고 뒤이어 나온 한현희 카드도 실패로 돌아갔고 최원태까지 실점을 하면서 결국에는 투수진이 버티지 못하면 대량 실점을 하고 동점, 역전을 만들어 놓더라도 다시 이 상대방에게 기회를 줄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투수력이 중요하다, 저는 이렇게 보고, 엘지 투수들이 뭐 당연히 뭐 키움이나 두산에 비해서 좋은 투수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투수 교체 타이밍이나 뭐 무리하지 않고 어 상대 뭐 데이터에 맞춘다든지 아니면은 요런 단기전에서는 이 감이 중요할 때가 있거든요. 뭐 감독이나 이 투수 코치의 감이 중요할 때가 있는데 요런 부분들만 잘 이루어진다면 어 상대 타선이 몇 점을 지난 시리즈에서 뽑아냈든 잘 봉쇄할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이 키움도 일 차전에 안우진 교체 실패하면서 동점 허용, 두산도 불펜이 이틀 연속 실점을 했고 일 차전에서 잘 보시면은 이현승이 일 이닝만 던지고 내려갔고, 결국에는 중요 상황이 되자 최승용이라든지 뭐 권휘 이런 선수들이 나올 수밖에 없었거든요, 경기 후반부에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벤치에서 투수 교체 부분에서는 흐름을 읽는 게 중요하고, 또 투수들이 잘 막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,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수비 실수가 역시 뭐 투수도 투수지만 키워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일 차전에도 두산 김재호의 실책, 그리고 김재환의 아쉬운 송구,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주지 않아도 될 점수를 줬다는 부분에서는 역시 단기전에는 투수력 못지않게 수비가 중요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이 차전에서도 내안타로 기록되긴 했지만 김혜성의 실책성 플레이, 그리고 전병우가 이제 시프트를 썼는데 타구를 처리하지 못하면서 결국에는 이 과정들이 모두 실점으로 연결된 게 크지 않았나. 사실은 지난해도 그렇고 단기전에 이 뭐 한 두세 점 차는 한 번의 공격으로 그래도 조금 추격할 수 있는 점수들이거든요. 근데 이런 실책들이 나오면 이 추격의 힘을 잃게 되는, 특히나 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실책은 상당히 데미지가 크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야수 수비 위에도 폭투, 도루, 뭐 자잘한 플레이들, 이런 변수를 줄여야 한다. 반대로 생각하면 상대의 수비의 틈을 보였을 때 뭐 한 베이스 더 가는 주루라든지 과감한 플레이들을 어, 주루에서 하면은 상대팀을 흔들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산이 첫 번째 경기에서도 사 점을 냈지만 타선은 좀 활발하게 돌아갔고, 두 번째 경기에서도 대량 득점을 하면서 좋은 타격감을 보여줬는데, 이 중심에는 정수빈, 페르난데스, 김재환, 박세혁, 그리고 대타로 나온 김인태 등 좌타자들이 좀 해결을 한 부분이 있어요. 물론 뭐 양석환이라든지 허경민 이런 선수들도 감이 좋긴 했습니다만, 다만 이제 거기에 비해서 키움의 좌완 필승조는 김재웅이 유일했고, 또 김성민이 있긴 했지만 실전 등판이 꽤 오랜 기간 동안 없었기 때문에 키움이 좌투수를 많이 쓰지 못한 부분은 시리즈 내내 좀 아쉬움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엘지 트윈스가 뭐 일 차전 내지 이 차전에 나올 수 있는 수아레즈 역할이 상당히 기대감이 크고, 선발 자원이었던 임준영도 뭐 삼 차전 선발에 나오든지 혹은 일 차전 또는 이 차전, 삼 차전 롱릴리프 역할, 혹은 좌타자들 상대로 이 주자가 없을 때 원포인트의 역할을 충분히 맡아줄 수 있다. 저는 이렇게 보기 때문에 임준영 선수 역할도 상당히 기대가 되고, 김대유, 최성훈, 진해수, 김윤식 요 좌완계투들의 역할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이 좌투수들이 좌타자 한 명만 잘 잡아주고 내려와도 상당히 도움이 되거든요. 어차피 엘지가 자랑하는 필승조는 뭐 이정용도 그렇고 백승현도 그렇고 정우영도 그렇고 고우석도 그렇고 결국에는 우투수들이 긴 이닝을 소화해준다면 좌타자들이 뭐 붙어서 나오는 이닝이라든지 중요할 때 뭐 대타로 뭐 김인태가 나온다든지 요럴 때만 좌투수들이 좀 잘 막아주면 되기 때문에 좌완 계투들의 큰 역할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플레이오프가 삼 일 미디어데이, 사 일 일 차전, 오 일 이 차전, 칠 일 삼 차전으로 삼 판 이 선승제로 진행이 됩니다. 일 차전은 아마 내일 미디어데이 때 선발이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겠습니다만 수아레즈와 최원준 혹은 미란다의 등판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엘지가 반드시 기선제압에 성공해야 될 것 같고요. 엘지트윈스 마지막 준 플레이오프 승리는 이천십구 년 삼 차전 키움과의 경기 켈리가 나오고 페게로가 홈런을 쳤던 그 경기고요. 마지막으로 시리즈를 이겨서 준 플레이오프에 올라갔던 적은 이천십육 년 넥센과의, 그때는 엘지가 와일드카드를 거쳐서 올라왔는데 넥센을 꺾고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엘지가 과연 오랜만에 또 플레이오프 무대에 진출할 수 있을지, 오 년 만이네요. 네, 한번 기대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내일 저녁에는 디테일 프리뷰가 업로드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준 플레이오프 엔트리 보고요. 일 차전 선발 투수 분석을 해보고요. 양팀 키 플레이어 두 명 정도씩, 투수 두 명, 야수 두 명을 꼽아보겠고, 엘지트윈스 포스트 시즌 전경기 끝나고 또 트윈스볼 투나잇을 통해서 리뷰, 뭐 이기든 지든 함께 하시면 되겠고요. 제가 또 준 플레이오프 일 차전에 직관을 가니까 또 승리의 기운을 불어넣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엘지트윈스 가을야구 무대가 남았습니다. 정규 시즌 아쉬웠던 부분들도 있지만 가을야구에서는 어떤 일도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상당히 기대를 좀 해봐야겠고요. 정규 시즌에 잘 마치고도 가을야구에서 경기력이 나오지 않아서 금방 들어가는 경우들도 있었기 때문에 정규 시즌에 좀 아쉬운 부분들이 특히 시즌 막판에는 많았지만 잘 극복을 하고 준비를 잘 해서 단기전에는 다른 모습으로 정말 upset만 안 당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삼 차전에 가서 이기든 이 차전에 가서 이기든 대구 갑시다! 네, 엘지트윈스 준 플레이오프 선전을 기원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